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전기전자공학부 궁재하라고 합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디지털 집적회로에 나오는 타이밍 관련된 문제이고요. 그래서 setup time이라든지 hold time, 그리고 clock to Q delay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계시는지 물어보는 문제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 가지의 이제 flip-flop 형태가 있고 버퍼가 이제 인풋, 아웃풋 또는 clock signal에 이제 달려 있는 상황에서 이제 setup time이나 hold time 그리고 clock to Q delay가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정답 자체는 굉장히 간단하게 구할 수 있지만 각각의 타이밍 파라미터를 정확하게 이해하셔야지만 맞출 수 있는 문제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나와 있는 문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flip-flop이 있고 그다음에 첫 번째 케이스에는 이제 인풋인 데이터 시그널이 버퍼에 통해서 T4라는 delay를 추가로 갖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위에서 이제 clock이라는 𝜙라는 시그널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아웃풋 Q가 나가게 되는 상황이죠. Clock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매 사이클마다 toggle되는 형태의 시그널이고 데이터 D가 Q로 이동하는 시점은 보통 이렇게 edge에서 flip-flop의 경우에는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D가 edge에서 Q로 이동하는 상황이고요. 먼저 setup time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setup time이라는 거는 이렇게 엣지가 있을 때 데이터가 어느 정도 시간 전에는 미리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게 이제 setup time의 정의인데 이 setup time이 이렇게 주어지게 됩니다. 지금 문제에서는 setup time 자체를 flip-flop 자체의 setup time을 T1이라고 정의했기 때문에 T1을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근데 이 상황에서는 지금 데이터 자체가 T4만큼 delay가 돼서 들어오기 때문에 그 앞에 있는 flip-flop에서 데이터가 출발을 해서 어떤 회로의 어떤 combinational logic을 거치게 되고 그 다음에 지금 버퍼에 의해서 delay가 좀 생긴 다음에 그 다음에 다음 flip-flop인 지금 문제에 나와 있는 flip-flop으로 지나가는 상황을 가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flip-flop 입장에서는 T1만큼의 setup time 전에 데이터가 도착을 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타이밍을 생각할 때는 데이터가 여기서 출발해서 요만큼의 시간, 즉 이 combinational logic이 사용하는 시간이 이 setup time 전에는 도착해야 된다는 그러한 제한 조건이 있습니다. 근데 T4만큼 delay가 있기 때문에 사실 T4만큼 더 먼저 데이터가 도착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거를 생각해 보시면 데이터가 이 rising edge에서 시작으로 기준으로 했을 때 T1 더하기 T4만큼의 시간 전에는 데이터가 도착을 해야 된다 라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구성의 같은 경우에는 T setup이 T1이 아닌 T1 더하기 T4만큼으로 미뤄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hold time 같은 경우에는 hold time의 정의는 이렇게 clock이 edge가 있을 때 데이터가 어느 정도 시간만큼 데이터를 hold하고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만 이 뒷단으로 데이터를 잘 전달할 수가 있다라는 게 이제 hold time의 정의가 되겠죠. 지금 이 문제에서 hold time은 flip-flop의 hold time은 T2로 이제 주어지게 됩니다. 보시면은 일단 그 데이터가 지금 이 첫 번째 이쪽 회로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데이터가 여기서 출발을 해서 이쪽 데이터 D가 있는데 이 녀석이 이 앞쪽에 있는 flip-flop에서 데이터가 출발해서 이 D라는 녀석을 방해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만큼 기다려줘야 됩니다. 얘가 즉 T2만큼 이 D라는 녀석을 두 번째 flip-flop에서 hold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사실상 앞에서 달려오는 신호가 T4만큼 delay가 생겨서 도착을 하기 때문에 사실 hold time 입장에서는 그만큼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T4만큼 덜 기다려도 어차피 delay가 T4만큼 존재하기 때문에 hold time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T2가 T4만큼 줄어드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clock to Q delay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데이터가 여기에 잘 도착을 해 있다고 했을 때, 소문자 D라고 했을 때 clock이 이제 rising이 딱 되면은 데이터가 이 clock rising부터 Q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입니다. 근데 얘는 사실 버퍼와의 영향을 안 받기 때문에 T clock to Q는 그대로 문제에서 flip-flop의 clock to Q delay인 T3으로 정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구조 같은 경우에는 인풋 쪽에 버퍼가 달려 있을 때 T setup부터 T hold 그 다음에 clock to Q delay가 다음과 같이 바뀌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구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웃풋 쪽에 버퍼가 달려있는 경우입니다. 일단 setup time 같은 경우에는 이 flip-flop의 rising clock인 요 pi 신호를 기준으로 해서 얼마만큼 전에 데이터가 도착을 해야 되냐라는 것인데, 지금 앞쪽에는 flip-flop이 없기 때문에, 버퍼가 없기 때문에 그냥 T setup은 T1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T hold의 경우에는 T hold라 하면 이제 아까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rising edge가 있었을 때 얼마만큼 이 앞쪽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있어야 되냐라는 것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아무 버퍼가 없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도 T2 그대로 유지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clock to Q delay 같은 경우에는 이제 clock 여기서부터 이렇게 Q로 가는 것인데, 실제로 clock이 딱 rising이 되고 데이터가 clock to Q delay만큼 지나야 이쪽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 Q 입장에서는 버퍼가 하나 추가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clock to Q delay가 T3에서 T4만큼 더 늘어나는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setup time, hold time, clock to Q delay를 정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구조를 한번 살펴보시면은 input D와 output Q에는 이제 버퍼가 존재하지 않고 clock 신호에만 버퍼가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먼저 setup time을 살펴보면은 T4가 되고요. 기존의 clock이 이렇게 rising이 됐었는데 T4만큼 밀리게 되는 거죠. 버퍼가 delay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T4만큼 밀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기준점이, setup time을 생각하는 기준점이 이 뒤쪽으로 밀리게 된 거죠. 그러면은 T setup이 T1만큼인데 첫 번째 원래 버퍼가 없는 상황을 생각해 보시면은 이 rising edge 기준으로 T1만큼 전에 데이터가 도달을 해야 되는데 이만큼의 여유분이 더 생기게 된 거죠. 여유가 생겼기 때문에 setup time 자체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게 됩니다. Setup time을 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T1에서 T4만큼 빼준 만큼, 즉 이만큼이 setup time에 해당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setup time은 T1에서 T4를 뺀 형태로 정의가 될 것이고요. Hold time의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원래 clock 신호가 이렇게 들어왔었는데 T4만큼 밀렸죠. 그래서 hold라는 거는 사실 T2라고 지금 정의가 되어 있는데 이 시간 동안은 데이터 D를 잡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clock이 T4만큼 밀리게 된 거죠. 버퍼 때문에. 그러면 사실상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데이터를 또 그만큼 hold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hold time이 늘어나게 되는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 그 다음에 clock to Q delay 같은 경우에는 이 clock이 들어와서 Q까지 얼마나 걸리냐인데 그 path에 지금 버퍼 delay가 추가가 되기 때문에 T3에 T4를 더해주는 형태로 clock to Q delay를 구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setup time, hold time, 그 다음에 clock to Q delay라는 그 사실 sequential circuit에서 가장 중요한 컨셉인 세 가지 타이밍 파라미터에 대해서 살펴보는 문제에 해당하고요. 그래서 각각의 정의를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풀 수 있는 문제에 해당합니다. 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